창세기 이십구 장 묵상입니다. 야곱은 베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으로 향했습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입니다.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그곳에서 야곱은 들에서 양떼를 만납니다. 우물 곁에는 세 떼의 양들이 엎드려 있었고 우물 아기는 큰 돌로 덮여 있었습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이 절입니다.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엎드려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기를 덮었더라. 야곱은 목자들에게 라반을 아는지 묻고 그들이 안다는 대답을 듣습니다. 라반의 딸 라헬이 양을 몰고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. 야곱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라반의 아들 나홀을 아느냐 대답하되 아노라. 야곱이 그들에게 묻되 그가 평안하냐 대답하되 평안하니라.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. 야곱은 목자들에게 해가 아직 높으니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풀을 뜯게 하라고 하지만 그들은 모든 양떼가 모여야 우물 아기의 돌을 옮기고 물을 먹일 수 있다고 대답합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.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짐승을 모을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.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. 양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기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. 라헬이 양과 함께 도착합니다. 야곱은 라헬을 보자 곧 우물 아기에서 돌을 옮겨 라헬의 양떼에게 물을 먹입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. 야곱이 아직 그들과 말하고 있을 즈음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치기 때문이더라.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떼를 보고 나아가 우물 아기에서 돌을 옮기고 그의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야곱은 라헬에게 입맞추고 자신이 라헬 아버지의 친척임을 밝힙니다. 라헬은 이 소식을 아버지에게 달려가 알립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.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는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이라 알려주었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은 야곱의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와 야곱을 영접하고 집으로 초대합니다. 야곱은 한 달 동안 라반과 함께 지냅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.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그는 참으로 내 뼈요 내 살이니라 하였더라. 야곱이 한 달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니라. 라반은 야곱에게 품삯을 정하라고 합니다. 라반에게는 두 딸이 있었는데 언니의 이름은 레아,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었습니다. 레아는 시력이 약했지만 라헬은 아리따고 아름다웠습니다.
창세기 이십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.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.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용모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으므로 라헬을 아내로 맞기 위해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기겠다고 말합니다. 라반은 야곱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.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칠 년 동안 섬기리이다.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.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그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. 야곱은 칠 년 동안 라헬을 위해 라반을 섬겼고 그 기간은 야곱에게 며칠처럼 느껴졌습니다. 칠 년이 지나자 야곱은 라반에게 라헬을 아내로 달라고 요청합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일 절입니다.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. 라반은 잔치를 베풀고 그곳 사람들을 모두 초대합니다. 그러나 밤에 라반은 야곱에게 라헬 대신 레아를 데려옵니다. 야곱은 레아와 동침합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. 라반이 그곳 사람들을 다 모아 잔치를 베풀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. 라반은 또 그의 여종 실바를 레아에게 시녀로 줍니다. 아침이 되어서야 야곱은 자신이 레아와 동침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야곱은 라반에게 항의하며 속은 것에 대해 분노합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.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. 아침에 보니 레아라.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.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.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. 라반은 그 지방에서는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시집 보내는 것이 관습이 아니라고 변명합니다. 그리고 야곱에게 레아와의 혼인 기간을 채우면 라헬도 아내로 주겠다고 약속하며 칠 년을 더 섬기라고 제안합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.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관습이라. 이레를 채우라. 우리가 그에게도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. 야곱은 라반의 제안대로 레아와의 혼인 기간을 채우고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 칠 년을 더 섬깁니다. 라반은 라헬을 야곱에게 아내로 주고 그의 여종 빌하를 라헬에게 시녀로 줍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. 야곱이 이같이 하여 그 이레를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시녀로 주매 야곱은 라헬을 레아보다 더 사랑했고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습니다. 야곱은 두 아내를 얻었지만 레아는 사랑받지 못했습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 절입니다. 야곱이 라헬에게로 들어가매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. 여호와께서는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습니다. 레아는 아들을 낳고 르우벤이라 이름 지었습니다. 이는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는 의미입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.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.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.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시므온이라 이름 지었습니다. 이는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다는 의미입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삼 절입니다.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였더라. 레아가 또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레위라 이름 지었습니다. 이는 이제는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하리라는 의미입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사 절입니다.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름을 레위라 하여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였더라. 그러므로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더라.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유다라 이름 지었습니다. 이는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는 의미입니다. 레아는 출산을 멈춥니다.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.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름을 유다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그의 출산을 멈추었더라.